디지털 피닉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암호화폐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종합뉴스를 할 때는 예, 뉴스를 간단하게 읽어보는 시간이고요. 제가 뉴스를 읽기 전에 미리 필요 없는 뉴스, 예, 그렇게 비중이 없는 뉴스, 쓸데없는 소리 하는 것 같은 그런 뉴스들은 거르고 이제 방송을 합니다. 자, 국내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이십 일 가상자산 시장만큼은 규제 걱정이 없도록 확실히 네거티브 규제 시스템으로 전환해야 한다면서, 자, 이렇게 좀 지원을 해주고 싶다는 그런, 예, 의도를 내비치고 있으십니다. 자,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이천이십육 년 글로벌 메타버스 시장 점유율 오 위를 목표로 올해 오천오백육십억 원을 투입하는 등 적극적인 재정 투자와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국내에 부는 이 공기가 다르죠. 바람이 완전 다르죠. 자, 이번엔 블룸버그에서 전합니다. 구글 블록체인 전담 그룹을 예, 조직 중이라고 합니다. 구글. 자, 자, 구글에서도 조금 더 예, 추진을 하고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자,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 암호화폐 플랫폼 대상 직접적인 규제 조치 몇 달 안에 나올 것 기대. 자, 규제 조치가 나온다 해서 이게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예, 규제의 명확성을 하겠다 이겁니다. 규제 조치는 나와야 됩니다. 안 나오고 이 시장이 계속할 수 없습니다. 규제, 규제에 대한 조치는 예, 빨리 나올수록 좋습니다. 빨리 나올수록 좋습니다. 은행들이나 기업들이 지금 예, 규제의 명확성을 달라 얼마나 얘기가 많은 줄 아십니까? 예, 규제하면 뭐 어, 암호화폐 시장이 뭐 약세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혀 안 그렇습니다. 은행이랑 기업들에서요 규제를 좀 빨리 좀 명확하게 해달라고 난립니다. 예, 세계에서 전 세계적으로 난립니다. 빨리 해달라고. 왜, 왜 빨리 해달라고 합니까? 투자할 거니까 좀 빨리 좀 규제를 정확하게 해라. 어, 그렇게 지금 여러 군, 여러 기관과 예, 은행권에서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요구의 응답을 지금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 지금 몇 달 안에 하, 하겠다 하는 거고요. 자, 구글입니다. 또 디지털 카드 내 암호화폐 저장 방안 검토. 예, 검토한다는 건 결국 한다는 거죠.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은 예, 결국은 한다는 거죠. 그리고 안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예. 안 한다는 것도 앞으로는 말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예. 완전 그렇게 감이 없는 사람들은 아니죠. 자, 코인니스, 예, 또 중국 인민은행 올림픽서 디지털 위안 결제 서비스 제공 준비를 완료했답니다. 예. 어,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중국 인민은행이 오는 이월 예정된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앞서 디지털 위안 결제 서비스를 제공할 준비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십구일 성명을 통해 현재 계좌, 은행카드, 모바일 결제, 현금, 디지털 위안 등 동계올림픽 관련 결제 서비스 제공을 위한 준비를 모두 갖췄다며 국내외 방문객들에게 양질의 결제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뉴스 전, 전하겠습니다. 모로코 최대 은행 리플넷 합류. 오백삼십삼억 달러 자산을 운용하는 모로코 최대 은행 아티자리와파 은행이 리플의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리플넷에 합류했다고 유투데이가 전했다. 이를 통해 은행은 빠른 속도로 자금을 전송할 수 있게 됐다. 예, 그리고 비트코인 이천이십이 년 마이애미에서 두 번째로 열린 비트코인 컨퍼런스 예, 마감했죠. 자, 우리의 데이비드, 데이비드 슈와츠는 예, 뭐 에스이씨에 대한 뭐 그런 직접적인 언급은 없-, 없었고요. 뭐 XRP 레저나 거기에 관련된 기술적인 내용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하지만 그 뒤에 있는 뭐 또 내용은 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그런 건 공개가 안 되니까요. 그런 어쨌든, 어, 뭐 컨퍼런스에서 예, 특별한 뭐 에스이씨에 대한 그런 언급은 없, 전혀 없었습니다. 예. 크게 없을 거라 생각은 했지만 예, 없었고요. 예, 또 그런 자리에서 그렇게, 어, 겨냥하듯이 또 얘기하는 건 아니죠. 예. 이상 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